세상 모든 집사들의 이야기, 나의 첫 반려묘, 망고.
안녕하세요. 망고 작은 집사입니다. 세모집의 망고 이야기가 드디어 나오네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집사들의 이야기입니다. 2020년 세모집 마지막 이야기의 주인공은 평생 친구 망고 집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수제츄르 만드는 법도 알려드린대요. 세모집에 우리 고양이들의 모든 이야기를 담아주세요. 이메일과 DM 열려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힐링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쁜 스코티시 폴드 고양이 망고와 함께 살고 있는 망고 집사입니다. 세모집에 다른 아가들과 집사님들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우리 망고 이야기도 보내야지 생각하고 틈틈이 사연을 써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우리 망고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기를 바라면서 제가 직접 수제 고양이 간식을 만들고 있는데요. 세모집을 듣는 많은 집사님들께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수제 츄르 레시피를 사연 중간에 알려드릴게요. 정말 간단하고 쉽고 맛있는 수제 츄르랍니다. 우리 망고 사연 잘 들어주세요. 2020년 7월 20일 집 근처 펫샵에서 우리 망고를 처음 만났어요. 자주 지나치던 펫샵이라 많은 아이들을 보는데 그날 망고를 보고 어찌나 귀엽던지 주변에 사물이 흐려지면서 우리 망고가 제 눈에 쏙 하고 확대되며 들어왔습니다. 그때 우리 망고는 저를 보며 예쁘게 웃는 얼굴도 아니고 눈 주위에 눈곱이 말라붙은 채 힘없이 엎드려 있다 저와 눈이 마주치자 마치 자기를 보란 듯이 일어나 반겨주는데 힘이 없고 아파 보여서 더 제 눈에 들어왔어요. 제 마음이 아리면서요. 펫샵 창문을 사이로 망고와 인사를 하고 집으로 돌아가는데 제 발목이 무거워지고 저를 보고 있는 망고를 자꾸 되돌아보게 되더라고요. 다음 날부터 저는 언니와 함께 망고가 있는 펫샵으로 매일매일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유리벽에 딱 붙어서 안녕 하고 망고에게 인사하고 한참 바라보고 제가 창문에 손을 대면 망고가 팡팡 하고 솜방망이를 두드리고 눈빛을 주고받고 이렇게 망고와 교감했죠. 제 마음속에서 이 아이 내가 키우고 싶다 이런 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아이가 마르고 아파 보여서 그런 마음이 더 커져가고 있었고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망고가 보고 싶어 펫샵으로 출근 도장을 찍고 내일 보자 하며 인사하고 지내다 5일째 되던 저녁, 부모님과 밥을 먹으러 가다 펫샵의 망고를 보고 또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부모님도 망고를 보셨는데 엄마가 고양이 털 문제로 싫어하셨어요. 사실 제가 털 알레르기가 있거든요. 망고를 보는 제 마음을 아시고 부모님은 얼른 저녁 먹으러 가자고 눈을 돌리게 하셨어요. 그래서 발길을 돌리는데 그날따라 망고가 제 눈에 더 선명하게 보이고 슬퍼 보였어요. 식당에서 가족들과 있는 동안 저는 밥을 제대로 먹을 수 없었습니다. 망고를 데려오고 싶다는 생각만 들었거든요. 가족들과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다시 펫샵을 지나가게 되었고 저는 또 망고를 보고 발걸음이 멈췄습니다. 망고와 눈인사하고 뚫어져라 망고만 봤죠. 그때 엄마가 이 아이 집에 데려가면 잘해줄 자신 있어? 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네, 네. 저 진짜 잘해줄 자신 있어요. 제가 정말 잘 키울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연신 외치면서 너무 갑작스럽고 이게 무슨 일인가 싶고 너무 좋고 정신이 없었어요. 눈물이 왈칵 나려는데 그 와중에 우리 엄마가 참 예뻐 보였어요. 엄마는 코로나가 심해 등교를 못하고 딸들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싶다고 오래도록 조르던 터라 언젠가 키울 생각을 하셨대요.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서 우리 가족이 된 망고에게 다시 인사했죠. 오늘부터 우리 가족이야. 반가워. 진짜 완전 꿈 같았어요. 망고가 제 인생 첫 반려동물이거든요. 망고를 데리고 오는 내내 얼마나 좋은지 마음이 울컥했답니다. 망고를 집에 데리고 와서 익숙해지게 하려고 케이지를 조심스레 방 안에 데려다 놨는데 케이지가 갑갑했다는 듯이 툭 튀어나오더니 온 집안을 뛰어다니기 시작하는데 전 알아버렸습니다. 이 녀석 개냥이다. 엄마 아빠가 장난감으로 놀아주려고 하니 늘 같이 살았던 것처럼 잘 놀고 애교를 부리더라고요. 첫날부터 엄마 아빠의 마음을 망고가 사로잡아 버렸어요. 집안 구석구석 소파며 가구며 여기저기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고 잠도 아무 데서나 잘 자는 모태 개냥이 망고.
펫샵에서 힘없이 저를 보던 그 얼굴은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힘차게 예쁘게 웃고 있었습니다. 망고를 위해 예방접종을 모두 마치고 항체 검사를 했는데 허피스 항체가 부족하다는 결과가 나와 약을 먹이고 관리를 해주는데도 감기에 자주 걸리고 기침을 자주 했습니다. 한 번은 망고가 집안 벽지를 다 뜯어먹고 계속 설사를 해서 병원에 갔더니 뱃속에 가스와 이물질이 가득 차 있다고 열심히 치료받고 망고를 위해 집안 벽지를 바꾸고 몸에 좋은 걸 만들어 먹이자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유튜브에서 고양이 수제 간식을 만드는 방법을 찾아 수제 츄르를 망고에게 만들어줬는데 너무 잘 먹더라고요. 천연 재료로 간단하고 쉽게 만들 수 있어서 집사님들과 공유하고 싶어요. 닭고기를 베이스로 한 수제 츄르입니다. 닭가슴살, 당근, 단호박만 있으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단호박 3개, 당근 3개, 닭가슴살 16개, 물 100ml, 종이컵으로 한 컵 반이라고 합니다. 닭가슴살을 먼저 삶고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 당근, 단호박을 조각으로 잘라서 넣어주고 약 10분 정도 푹 삶아준 다음 건더기를 걸러 믹서기로 갈다 육수를 추가해서 넣고 식힌 다음 츄르 포장지에 넣어주면 완성입니다. 아가들이 잘 안 먹는 영양제를 츄르에 넣으면 잘 먹어요. 동물을 키워본 적 없고 강아지를 더 좋아하던 제가 망고를 만나 간식까지 만들게 되었고, 이렇게 많이 만든 츄르는 동네 길고양이들에게도 나눠주고 있습니다. 망고를 통해 동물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죠. 엄마 아빠는 망고가 너무 예뻐서 카드 결제를 자주 하십니다. 망고에게 조금이라도 필요한 게 있다 싶으면 바로바로 결제가 들어갑니다. 저희 집은 이제 저와 언니보다 망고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망고가 애교를 부리고 투정을 부리는 모든 행동이 우리 가족을 웃게 만들고 있어요. 이번 크리스마스 때 인스타에서 알게 된 집사님이 망토를 보내주셔서 그걸 입고 사진도 찍고 특식으로 트립가루를 뿌린 참치를 주고 식구들과 같이 밥을 먹었어요. 또 어느 때보다 더 많이 놀아주고요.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냈습니다.
2021년에는 망고랑 저희 가족 모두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많은 집사님들도 행복한 2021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반려동물을 통해 행복을 느끼길 바라는 마음으로 망고와 저의 만남에 대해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꼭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해 8월 24일 쿠키 서리 집사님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벌써 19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많은 집사님들의 사연 제보가 없었다면 지금까지 오지 못했을 텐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2020년 마지막을 평생 친구 망고 집사님의 사연으로 인사드리고 2021년 새해 가슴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앞으로도 세모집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2021년에 집사님들께 꽃길이 열리기를 바랍니다.